네, 케이지엠의 신형 액티언은 기본 트림의 옵션 효율이 매우 높은 차종 중 하나로서 대부분의 필수 편의 옵션들이 넉넉하게 포함되고 있는데요. 오늘 액티언 장기렌트의 기본 트림 견적을 살펴보겠습니다. 네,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케이지 모빌리티의 액티언은 기본 트림의 옵션 효율이 매우 뛰어난 차량인데요. 내비 및 후방 카메라는 물론 열선 및 통풍 시트까지도 기본 제공이 되고 있으며 반자율 주행 및 안전 옵션들 또한 함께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액티언 장기렌트의 실제 견적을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무보증 조건 기준의 액티언 장기렌트 견적인데요. 선택 옵션이 포함되지 않은 기본 트림 기준의 견적입니다. 액티언 장기렌트 상품을 무보증으로 이용하기 위해서는 적어도 팔백 점 이상의 신용이 뒷받침되어야만 하겠으며, 경우에 따라서는 소득에 대한 증빙이 필요하게 될 수 있다는 점도 유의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보증금 삼십 퍼센트 기준의 액티언 장기렌트 견적인데요. 마찬가지로 기본 트림 기준의 장기렌트 특판 견적입니다. 만약 보증금 조건을 통해서 장기렌트를 이용하게 된다면 칠백 점대 이하의 신용으로도 심사 승인이 가능할 수 있겠으며, 참고로 계약 초기에 납부한 보증금은 계약 만기 시 전액 반환을 받는 것이 가능하겠습니다. 케이지엠의 중형 에스유브이 액티언은 기아차의 쏘렌토와도 자주 비교가 되는 모델인데요. 위표로 보시는 것처럼 쏘렌토와 액티언은 사실상 동일한 수준의 차체 크기를 보유하고 있는 만큼 공간을 활용하는 데 있어서도 쏘렌토와 거의 비슷한 수준의 공간 활용이 가능할 수 있겠습니다. 케이지엠의 액티언은 기본 트림의 에스 세븐 트림에도 무려 이십 인치의 휠이 기본 제공이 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기아의 쏘렌토보다도 무려 이 인치나 큰 사이즈의 휠이 기본 제공이 되고 있는 만큼 외적인 퍼포먼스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에게도 케이지엠의 액티언은 상당한 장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케이지엠의 액티언은 총 일곱 가지의 외장 컬러가 제공이 되고 있기도 한데요. 경쟁 모델들에 비해서 보다 다양한 외장 컬러가 제공이 되고 있는 만큼 외장 컬러 선택에 따른 다양한 분위기 연출이 가능하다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관련해서 궁금한 점 언제든 부담 없이 문의합니다. 최로 팀장이었습니다.